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이용훈,
박동찬.
김명석입니다.
앞에 인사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분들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의 의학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 제너리스 원장님들이 모여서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 많이 전달해 드릴 테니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원장님도 혹시 닥터슬럼프 보고 계시나요?
사실 처음 봅니다.
저는 집에서 틀어져 있을 때 조금씩 지나가면서 봤습니다.
뭐 짤로 조금 보고 그런 적은 있습니다.
그 영상 보시면 정말 의사들의 라이프가 드라마 속과 또 같은지 또 구독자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일 분이라도 더 벌겠다고 저래 뛰댕긴다. 그 뿌이가 고민할 시간도 아깝다고 옷, 양말, 속옷 전부 다 요.
좀, 좀 오바 같은데 약간. <laughs>
근데 김태희 씨도 뛰어다니면서 공부했대요.
물
<laughs>
어,
마시고 책 넘기고 연필 깎고 스트레칭하는 등등의 시간은
서울대 가기 위해서.
김 원장님은 뛰어다니면서 공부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싹 다 빼고 순수하게 공부로 열일곱 시간 꽉꽉 채워야지만 잔다 아이가.
<laughs> 그렇죠. 저도 근데 열일곱 시간을 채워서 공부한 적은 있었어요. 화장실에서 공부한 적도 있습니다.
일단 화장실에서 저는 볼일 봤고, 음. 뭐 열일곱 시간 동안 공부를 했다는 건 사실 제 케이스는 아닌 것 같고, 근데 이제 주어진 시간 동안 조금 더 집중력 있게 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머리가 좋은 거죠.
그렇죠.
<laughs> 저는 또 이게 공부할 땐 공부하고 놀 땐 놀고 이것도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집중력 있게 열심히 하고 최고 결과를 내놓고 좀 놀 때 확 좀 놀아서 이렇게 스트레스 풀고 그런 식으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머리가 안 좋다는 김 원장님한테 해당되는 말이에요?
저는 노력파입니다. <laughs>
주변에서 의대 진학한 친구들을 봐도 나뉘는 것 같아요. 노력파와 계획파. 근데 결국에는 노력파 이길 수는 없습니다. 네, 확실히. 네.
그렇죠.
나 먼저 갈게. 천천히 와라.
라이벌에 대한 내용이네요.
솔직히 전교 일, 이 등 못 해봤습니다. <laughs> 못 해봤고 너무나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실 거기서 중간하기도 되게 힘들었고, 아시다시피 위에서도 라이벌이 있지만 중간도 라이벌이 있잖아요. 또 근데 라이벌이 있어야 서로 또 이렇게 경쟁하면서 같이 잘 되고 그런 분위기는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친구들끼리 이렇게 좀 친하지만 속에서는 있는 라이벌, 그러니까 겉으로는 조금 덜 티나지만 잠 뭐 몇 시간 잤어 이런 거 물어보면서 덜한 티를 내고 막 이런 경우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한 경우 같은데, 뭐 라이벌도 있을 수 있죠. 뭐 누구를 뭐 시기 질투해가지고 뭐 저 사람을 꼭 이겨야지 뭐 이렇게 한 건 아니고, 아 쟤도 저 정도 했으니까 나도 이 정도는 해야지, 이제 그런 건 있었던 것 같고, 라이벌보다는 롤모델? 롤모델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수술 시작합니다. 열어도 될까요?
네, 혈액 충분히 올라왔으니 시작하셔도 됩니다.
아, 메스.
네.
<laughs> 예전에 이제 수련 받을 때 수술과 쪽에서 인턴을 오래 했었는데, 저렇게 마취과 선생님들께서 막 일방적으로 권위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수술을 집도하시는 교수님과 마취과 교수님과의 어떤 협업이지, 저렇게 막 한쪽이 한쪽한테 명령을 내리고 그런 분위기는 절대 아니고요. 근데 실제로는 마취과 선생님께서 우리가 이제 vital이라고 하잖아요. 마취가 돼 있는 상태에서는 기계에 의존해서 호흡을 하기 때문에 환자의 vital을 항상 체크를 하시고 안정적으로 vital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치를 다 하시기 때문에 마취과 선생님, 교수님께서 조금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맞습니다. 수술하다가 위험하면 modulation을 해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하시기 때문에 권위적이라기보다는 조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지 않나.
수술 전에는 사실 이 환자가 수술을 해도 돼요 라고 허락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게 마취과 의사 선생님의 역할이거든요. 실제로 수술 전날에 이 환자가 어떤 가지고 있는 질병에 대해서 수술 위험도 평가도 미리 다 해주시고, 그래서 수술을 내일 진행해도 된다라는 컨펌을 또 해주시거든요. 물론 수술장 내에서는 팀워크가 더 중요하기도 한 건 맞는데 일부 마취과 선생님의 파워가 좀 있는 건 사실이죠.
어?
하루 열일곱 시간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면서도 나는 죄인이었고 멍청이었고
음,
온종일 욕을 먹으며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나날이 연속이었지만.
일을 많이 하다가 번아웃이 온 건가요?
사실 저는 번아웃 비슷한 증상을 느껴본 적은 없는데요. 주변에 얘기 들은 건 있는 것 같아요.
김 원장님이랑 저랑 사실 한 이십 년 된 친구인데 번아웃이 오기 힘든 멘탈이에요. <laughs> 한 그래도 한 십 년 하면은 좀 앞으로 예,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 김 원장님이 번아웃이 오면은 웬만한 의사들은 다 이렇게 무덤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 <laughs>
제 경험에 이제 비춰보면 해야 할 일은 산더미 같이 쌓여 있는데 머릿속으로는 해야 된다는 마음은 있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죠. 뭐 이건 이걸 어떻게 극복을 했냐, 뭐 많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저도 운동도 하고 하니까 이제 조금 많이 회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결국에 우리가 일상 속에서 누구나 겪는 이제 일이라고 생각이, 생각이 드니까 그런 정답도 일상 속에서 찾아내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번아웃이 왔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 일이 계속 반복을 하는 그런 직업이기도 하고, 의사라는 직업이 모든 직업이 마찬가지지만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고 어려움이 어, 되게 많았었는데, 실제로 저도 우울증까지 왔었거든요. 그래서 약도 솔직히 먹어봤는데 가장 어, 확실하게 해결을 해주는 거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취미생활 하나를 하는 거. 저 같은 경우에는 골프였고, 그러면서 이제 머릿속에 그런 어떤 잡생각이나 스트레스들을 어, 날려버렸던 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고, 어떤 전문직으로서의 사는 것 또는 하나의 직업을 오래 하면서 멘탈적인 문제가 왔을 때 현명하게 그걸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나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거는 직업을 막론하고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울증이요? 제가요?
본인이 지쳤다는 걸 인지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일 뿐이고 우리는 모두가 정서적 탈진의 시기를 겪습니다.
일단 저는 처음에는 절대 밝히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도 환자분이 오셔서 자기 의사라고 하면 좀 부담스러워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고 절대 의사라는 얘기를 안 합니다.
사실 환자한테 저희가 마찬가지죠. 너 뭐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보진 않으니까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가서 치료받고, 치료받는데 어 약간 궁금증이 생기고, 뭐 예를 들어서 치료 과정이 어 내가 아는 거랑 좀 다르네 라는 어떤 뭐 의구심까지는 아니지만 궁금증이 생기면 이제 그때서 한번 말씀드리긴 하거든요. 뭐 나중에 말씀을 드리면은 그렇게 뭐 크게 싫어하진 않으시더라고요.
저도 뭐 일회성으로 좀 간단하게 치료 받을 때는 뭐 이 말씀드리지 않고요. 치료를 좀 꾸준히 받을 때는 라포 형성이 조금 되고 조금 더 저도 이제 작은 부분까지 이제 이야기해서 진료에 도움이 될 것 같으면 그때 좀 말씀드리는 편인 것 같아요.
괜히 또 지인한테 가면 좀 부끄러운 것도 있고, 사실 특히나 이 내시경 같은 건 절대 지인한테 안 가잖아요.
그렇죠.
예, 음, 예.
아, 그런 건 좀 애매하죠.
네.
할인해주면 당연히 가야죠. 예, 오십 퍼센트 할인 이런 거.
가족같이 많이 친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애매하게 친할 것 같으면 이제 좀 부담 주는 것 같기도 해서 그럴 때는 조금 피하는 것 같아요.
갑자기 궁금한 게, 그럼 원장님들은 필러 맞으러 갈 때 우리한테 올 겁니까? 아니면 다른 병원 가실 거예요?
후기를 보고 갑니다. <laughs>
<laughs> 저는 필러 맞을 때는 원장님들한테 가겠습니다.
저는 후기 보고 갑니다.
네, 오늘 모두의 의사 첫 영상은 인기 의학 드라마 닥터슬럼프 리뷰로 가볍게 시작해 보았는데요. 어떠셨을까요? 오늘 영상처럼 다음 편도 뷰티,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로 찾아뵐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김명석,
박동찬?
이영훈이었습니다. 다음 편에서 봐요.
다음 편에서 봐요.